독서 능력 삼 단계 분류법. 독서 능력을 크게 상위, 중위, 하위 세 단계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. 각 단계별로 어떤 특징을 보이는지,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자세히 알아보세요. 상위 수준 책은 읽는데 뭔가 아쉬워요. 우리 아이가 이런 모습을 보이나요? 독서 패턴 체크. 책 읽기 자체는 어렵지 않아요. 읽는 속도도 빠른 편이에요. 하지만 항상 비슷한 종류의 책만 골라 읽어요. 판타지, 만화, 과학 등 한 분야에만 집중해요. 이해와 표현 체크. 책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의문을 갖지 않아요. 작가 말이 맞나? 다른 방법은 없을까? 같은 생각을 잘 안 해요. 감상문을 쓸 때 재미있었다, 감동적이었다 정도로만 써요. 책에서 배운 내용을 일상생활과 연결하지 못해요. 정리와 요약 체크. 책을 다 읽고 나서 뭐가 중요한 내용이었지? 물어보면 막막해요. 친구들에게 읽은 책을 소개할 때 줄거리만 쭉 나열해요. 여러 권의 책을 읽고도 공통점이나 차이점을 찾지 못해요. 상위 수준 아이들의 특징. 장점. 기본적인 독서 능력은 충분해요. 책 읽기에 대한 거부감이 없어요. 어휘력도 또래에 비해 풍부한 편이에요. 아쉬운 점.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기만 하고 능동적으로 생각하지 않아요. 비판적 사고력이 부족해요. 깊이 있는 이해와 해석 능력이 부족해요.